준띵 강띵의 준띵이고 지금 이 닌텐도를 갖고 있으신 분은
강띵이입니다. 강띵이.
강띵이가
실내화 TV의 실내화도 맞죠?
네, 강띵이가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저 준성이가 하는 띵준 강, 아, 찐, 아, 준찡이, 방찡이, 띄우고 준 해주시면 그 위에다가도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그거는 제 혼자 채널입니다.
그리고 실내화 TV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준띵 강 띄우고 띵에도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실내화 TV는 실 띄우고 대화 TV입니다.
자, 이제 네, 시작해 보실까요?
네, 갑니다. 킥오프 2018이죠?
2018 해도 되고 킥오프는 그 프리미엄 리그.
이거죠?
네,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홈 할지 어웨이 할지 고르시.
홈이 처음 공격이에요.
좋죠. 좀. 아니요. 홈은 자기가 마지막 공격입니다.
그래요?
어웨이는 자기가 첫 번째 공격일까요?
그래요? 그럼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팀을
홈 축구 경기.
포르투갈로 할까?
포르투갈, 제가 매일매일 포르투갈 준띵 강띵 옛날 제가 어저께 찍었었습니다, 영상. 저는 매일매일 포르투갈만 합니다.
저도 포르투갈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투갈이 제일 높습니다, 레벨이.
여기 있다. 포르투갈.
아닙니다, 그 포르투갈.
맞습니다, 이거.
이 스페인 아닙니까, 스페인.
맞네.
포르투갈 제 국기, 예, 이거 저 들고 있어보세요. 예, 찍어보세요.
포르투갈 준띵이가 해준다고 합니다.
포르투갈.
어제 비 때문에 잘 안 찍힙니다.
이 포르투갈 이거 아닙니까?
맞네.
포르투갈. 뭐 그 다음에 무슨 팀 할 거예요?
아, 저 포르투갈 네, 할 겁니다. 아무거나 해주십시오.
네,
제일 약한 팀 말고요.
그러면 우리 강띵이는 이거 해볼 거야.
네, 이로 해보겠습니다.
메시!
자, 여기 들어주십시오.
잠시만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제가 이게 또 너무 밝으면 안 되니까 설정에 들어가서 이거 가지고 쓰고 5시 말고 6시 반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래야지 좋습니다.
여기 들어주십시오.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강준이가 영어를 몰라요. 저보다 영어 잘하면서 포르투갈이 그냥 국기만 보고 하네요. 영어를 봐야죠, 영어를. 자,
제가 잠시 착각을 했습니다.
드리블 잘하는 메시, 그 다음에 슈팅 잘하는 호날두.
호날두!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메시 대 호날두 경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여기 아르헨티나가 먼저 공격을 얻어냈고요. 후반전은 제가 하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한 경기 다 하십시오.
오케이.
어택골로 뺏어냈고요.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또,
바로 뜁니다. 아, 오늘의 미션. 제가 옛날, 그때 어저께 못 깼었는데, 크로스 올려서 헤딩골 하기. 그게 미션입니다. 일단, 강준이가 몰랐기 때문에, 일단, 골!
골!
누굽니까? 누굽니까? 그 세레머니 버튼 눌러주세요.
세리머니가 뭐죠? 안 보입니다.
아, 됐어요. 됐어요. 그냥 됐어요. 세레머니 했어요, 벌써. 이게 누구냐면, 자, 골 장면입니다. 제치고, 제치고, 와.
왼발 슛을 때렸습니다.
이거는 완전 대박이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저는 크로스를 잘 안 하고 바로 그냥 달립니다. 저는 치고 달려라.
아니에요. 저희 미션은 헤딩골 넣기예요. 저 언제 오버헤드 헤드킥으로.
왜? 왜?
레드카드! 레드카드 나왔습니다.
왜? 이게 왜요?
이제 12명, 아, 축구는 한 팀에 몇 명이죠?
11명이죠.
그러면,
이제 10명이서 하네요.
네.
한 명 더 못 넣나요?
한 명 더 넣을 수 있는데, 그거 안 됩니다.
제가 저 선수에게 패스를 해보겠습니다.
패스! 아, 크로스 올려줬고요.
또! 이렇게 크로스를 올려주고요.
패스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크로스.
B
자, 오늘의 미션 헤딩골 넣기예요.
헤딩골 넣기. 오케이. 일단 달려가겠습니다. 일단 달려가요. 달려가요. 달려가요.
옆쪽에서 크로스 올려줘야 합니다.
크로스. 뭡니까? 뭡니까? 뭡니까?
제가 알려주겠습니다. 헤딩골을 어떻게 넣는지. 일단 골대 근처로 가면 플러스 누르면서 멈춰보세요. 제가 알려줄게요. 공 뺏으면 알려주세요. 제가 알려줄게요. 지금 강땡이가 지금 그렇게 됐어요. 플러스 누르세요. 자, 어떻게 했냐면, 자, 이거 들고 써보세요.
자, 크로스 올리는 법.
자, 옆쪽으로 갑니다. 일단.
잠시만요. 됐다.
아! 공 뺏겼다. 망했다. 망했다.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됐다.
햇빛 아닙니다, 이거.
아니, 진짜예요. 저 불빛 때문에 안 보입니다.
자,
잠시만요. 그래, 찍어요. 찍어요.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서 깔끔하게 옆쪽으로 패스해주고, 패스해주고, 나갈 뻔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요쪽으로 크로스 Y를 눌러주면 그쪽에서 얘 애들이, 자, 이제 코너킥을 요쪽으로, 여기 혼자 있는 요쪽으로 눌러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영상을 보여줄게요. 여기, 요 끝으로 눌러줘야 합니다. 저 그때 너무 올려줬는지 오버헤드 헤드킥 해가지고 골대 맞췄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그쪽으로 올려줍니다. 너무 또 세게 차면 너무 세게 찼죠.
아, 망했습니다. 슛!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시 골.
크로스 올려주시고요. 슛!
슈팅!
아!
아! 잡았어요.
슈퍼 세이브!
슈퍼 세이브.
화면 좀 화질 좀 맞춰주시고요.
갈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슬라이딩. 선수 바꿔서 지금, 지금 이거 제 겁니다, 제 거.
오케이, 뺏었어요.
뺏었어요. 돌파합니다. 돌파합니다. 크로스 올려줘야죠.
근데
여기도 크로스 안 올려줍니까? 호날두한테 패스해줘야 합니다. 호날두 아니면 딴 사람한테 패스. 강준이 왜 이렇게 달리기만 합니까? 패스를 안 해줍니다.
아니, 앞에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패스를 해요?
혼자 플레이입니다. 혼자 플레이 완전히.
크로스.
빨간색이 포르투갈,
하얀색이. 자, 저한테 힘을 주십시오.
아르헨티나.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갑니다.
아, 태클!
갑니다. 갑니다.
있는다.
태클이 더 안 좋습니다. 공 없는 상황에서는 A를 누르는 게 낫습니다.
네, 저는 무조건 태클을 주로 합니다. B.
후반전 제가 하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그 다음 영상에
그럼 저 이거 언제까지 갖고 있습니까?
알았습니다. 후반전은 그러면 우리 전댕이가 해보십시오. 자, B! 자, 골 세리머니! 멋집니다. 자, 골 넣는 장면.
자. 그냥 슬라이딩 슛이네요.
<laughs> 슬라이드 태클 슛입니다. 주로 태클 슛.
이게 누군가요? 자몰테미언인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자몰테미언 같습니다.
저는 축구에 대해 잘 모르고 야구에 대해 잘 압니다.
저도 야구에 근데 이 피파를 많이 하니까 골 넣는 사람이 제일 많은 사람은 호날두, 포르투갈에서는 자몰테미언.
근데 축구에 대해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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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스.
올려줬고요. 호날두인가요? 호날두 슈팅! 너무 약했어요.
아, 아니에요. 하얀색 선수한테 막혔었어요, 아까. 오! 오! 오!
공간 열렸어요! 아르헨티나! 제치고, 제치고! 뺏겼어요. 아르헨티나 선수 뭔가요, 저게? AI여서 바보입니다, 바보.
바보, 바보.
바보 멍청이. 지금 몇 분인가요? 29분입니다, 벌써.
네, 이거 진짜, 진짜 분이 아닙니다.
네.
크로스 올려주시고요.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슛! 아, 슛!
슈팅! 헤딩!
골!
골! 헤딩골인가요?
헤딩골! 헤딩골!
호날두! 호날두 헤딩골! 호날두 왜 오늘 호응 세리머니 했네요.
보십시오, 보십시오. 잡았고 크로스로 헤딩 골!
근데 이거 완벽한 헤딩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원래 헤딩은 같은 팀에 올려줘야지 그게 진짜
근데 골키퍼 맞고 나간 거를 호날두가.
그거를 그냥 호날두가 헤딩으로 골 넣어버렸습니다. 아직 3대 0밖에 안 됐습니다.
오!
크리스티아노 로날두. 공간 뚫렸어요. 검은색 흑인한테 패스. 그리고 옆쪽으로 크로스 올려줬어요. A 버튼 눌렀으면 헤딩인데.
아니, 헤딩 눌렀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공 뺏겼었나요 그때?
크로스 올려주시고요. 헤딩 슛! 아, 너무 너무 멀리 갔네요.
크로스가 너무 준성이 손 보인다. 요 장면이죠. 오, 요장, 와.
와, 내가 골키퍼가 잘 못 막았네요, 이거는.
근데 이거 너무 얘는 골키퍼 잘못일 수도 있는데 골키퍼가 슈퍼 세이브를 해.
솥!
잠시만요. 뭔가요? 크로스 올려줬어야 돼요.
꽉! 이걸 막네요.
아, 여기서 크로스 올려줬어요.
근데 앞 여기 별로 많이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한 명이라도 괜찮은데. 일단 슈퍼 세이브 뛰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와이 와이 와이.
자 이제 코너킥 슈팅!
What?
아까 발리 슈팅! 준성이가 저기서 발리를 많이 골!
골!
골! A 버튼, B 버튼 눌러주시고 헤딩.
B.
자, 엄청나게 멋진
윌리엄 카레볼로? 윌리엄 카레볼로. 윌리엄이라고 부를게요. 윌리엄.
윌리엄 누군지 아십니까? 슈돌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슈돌이 나왔네. 야, 이거.
와.
아, 발리로 한 번 떨어뜨린, 한 번 바닥에 몇 번 튕긴 공을 바로.
아니, 발리 아닙니다. 그냥 개꿀띠 치겠네요. 그냥, 자기,
제가 뭐합니까, 지금?
슬라이딩. 슬라이딩이 좀 이상했어요. 이렇게, 이런 공격, 이런 저기,
곧. 크로스. 이런 봐라. 달려가면서 태클!
슬라이딩을 저렇게 하는 사람들이 축구 못한다고 뒀죠. 그래서 강준이가 지금 크로스 올려줬어요!
크로스! 아, 뭐야, 왜 옵사입니까?
옵사입니다.
옵사입니까?
옵사입니다. 먼저 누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먼저 호날두가 들어가서 받았습니다.
아, 옵사입니다.
우리 39분, 이제 40분 됐습니다.
크로스 올려주시고요.
크로스 올려줬고, 너무 멀었어요. 그 다음에 종각도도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스로인 저쪽으로. 뒤에, 저런 플레이 뭡니까? 저런 플레이가 보이면, 안 됩니다.
오케이.
뺏었고요, 뺏었고요.
크로스.
크로스를 해주면 안 되죠, 거기서.
아, 사람이 있었는데. 이 골키퍼는 뭐합니까?
거기서 크로스를 올려주면 안 되죠.
좋아. 어디 갑니까, 지금?
뭡니까 지금? 네, 왜?
뭔가요?
아, 끝났나요? 왜 뭡니까?
아, 어디다 쳤죠?
몰라요. 그냥
지금 45분. 45분 추가 시간은 됐고요, 이제.
헛.
헤딩 해줬는데 아르헨티나 선수한테 뺏겼어요. 메시 어디 있죠, 메시?
왜 메시를 찾죠, 거기서?
메시가 지금 한 번도 공을 잡은 적이 없는, 메시! 메시! 메시 공 잡았습니다. 아, 패스를 해줬는데 메시가
크로스. 아, 끝났나요?
빠빠. 이제 준띵이 공격입니다. 자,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자, 그 다음 영상에도 피파를 할 겁니다.
네, 자, 그러면 후반전 때 준띵이 공격 시작합니다. 자, 잘 보이시나요?
잘 보입니다.
자, 이제 4대 0밖에 안 됐네요. 아직. 그러면, 아, 그럼 우리 강증이가 빨간색 얘, <gasps> 그것도 88렙짜리를 날래 매겼습니다.
8대0, 10대0.
이게 바꿔야겠다. 레드카드 줄레를 얘로 바꾸자. 이 라인을 바꾸자. 그러면 바꿔야겠어요. 아, 그냥 갑시다. 에휴, 우리 10명으로 플레이하네요. 자, 그러면 킥오프. 무조건 나는 지금 헤딩골
아, 패스를 했어요.
저는 헤딩골을 넣기 위해.
오, 돌파합니다, 돌파.
헤딩골, 진정한 헤딩골을 넣기 위해!
크로스. 헤딩.
아!
또 골대 맞았군요.
진짜 완전 잘했죠. 완전, 완전 좋았는데.
자, 완전히 좋은 공이었.
호날두 그냥 여기도 슈팅! 중거리 슈팅!
아, 중거리 슈팅하면 안 되죠.
너무 너무 급해가지고 너무 세게 했어요. 네.
아까운 찐띵.
진짜 골대 맞았어요. 역시 피파는 골대 온라인이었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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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패스. 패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크로스 올릴 준비. 이쪽 옆으로 와서 크로스. 헤딩. 아! 넘어섰어요. 키 넘어갑니다. 고체란다.
고체.
교체를 합니다. 고자합니다.
고자가 무슨 뜻인지 알고 고자라고 고자거립니까?
아, 잠시만요. 위험해요.
자, 여기.
아, 저는 일단, 오, 저, 오!
아, 준띵이 골을 먹혔네요.
메시!
저보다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야, 니보단 잘해, 훨씬. 메시입니다, 메시. 와우, 메시. 와, 보이십니까? 와, 엄청난 궤적이었습니다. 뭐, 골 막혀도 괜찮아요, 준성이는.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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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돌파합니다.
돌파, 돌파, 돌파. 골. 바로 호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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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번트 눌러주시고요. 호.
호. 세레머니.
코카콜라 보이십니까? 여기 코카콜라.
<laughs> 됐어요. 넘어갑니다. 이 장면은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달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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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갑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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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케이, 뺏었어요.
패스 해주시고요.
스 다시. 여기서 슈팅! 아,
슈팅을 왜 걷다서 합니까?
거기서 해도 됩니다. 저 거기서 골 넣은 적이요.
뭐합니까, 지금?
뭐합니까?
지금 뭐합니까?
저는 모릅니다. 이 선수가 그런 겁니다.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자기가 조정해놓고.
아니, 저는 저기 앞에 있는 선수한테 패스하려고 지금, 잠시만요. 잠시만요. 뺏었고. 잠시만, 뺏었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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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돼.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 어떻게! 조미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어. 됐다. 여기 있자. 응, 안 돼. 응, 메시. 응, 메시. 응, 안 돼. 오, 아, 어, 어, 호날두! 중거리 슈팅!
너무 셌어요.
아, 골대!
뭐합니까? 우와, 어떻게 쳤지 저걸?
원래 저런 선수들 저럽니다, 다들. 크로스 올려줬고.
왜 그쪽으로 크로스 올려주죠?
크로스 올려줬으면 안 되는데, 여기서! 슈팅!
너무 셌어요.
와!
너무 셌어요.
안 센 게 아니에요. 지금 슈퍼 세이브 뛰었어요. 봐봐요. 완전히 잘 들어가는 타워인데 저거 슈퍼 세이브 뛰었어요. 저거. 또 저걸 넣어.
자, 너무 높았어요.
하, 너무 높은 게 아니라 너무 슛이 강력했어요.
셌어요, 셌어요.
저 헤딩할 줄 알고 너무 세게 했어요.
자, 지금 62분입니다.
62분은 후반전 몇 분이라고 보면 되죠?
후반, 이제 21분이죠.
26분?
아니죠. 10, 아, 몰라요.
아,
그냥 해요. 19분입니다. 19분.
헛, 패스. 백패스. 백패스.
너무 셌어요.
슈팅! 아, 또 슈퍼 세이브. 왜 계속 뭐 너무 셌다고 해요?
<laughs>
저게 딱 좋은 거예요.
원래 맞았어요, 저거.
아니에요. 슈퍼 세이브잖아요.
맞네요. 뒤에서 보니까 알겠네. 자, 또 저 선수한테 패스를 합니다.
샤! 아, 진짜 라보나킥 보셨습니까? 라보나.
라보나였어요?
아, 그럼 아니요, 발리긴 맞는데 발리 라보나.
발리 아니었어요? 발리 라보나라 그런 게 있어요?
그렇습니다. 준성이가 지원해줘.
지어내면 안 되죠.
아, 지원해도 돼요. 발리 라보나 있지 않습니까?
없어요.
있어요, 진짜로.
돌파합니다. 돌파합니다.
너무 셌어요.
오!
아! 대박! 후! 중거리 슈팅!
역시 호날두. 자, 골, 이거 골 장면 봐야 됩니다. 이거 지금 이때까지 한 것 중에 제일 멋졌어요.
와,
자, 중거리로.
와, 왼발킥
와, 가마차기.
아, 감차였나요?
감차야.
감차였은 것 같습니다. 공을 아, 아닙니다.
보세요.
감차 맞네요. 감은, 와, 저 이거 높았는 줄 알았어요, 너무.
저도요.
와, 근데 이게 성공되네요. 와, 호감차. 황감차 아십니까? JK 아트 사커에인데.
모방입니다, 모방.
아닙니다. 황희찬이 하는 건 황감입니다. 황감.
황감.
슈팅! 아, 잘 차는데 슈퍼 세이브.
와, 이거는 잡았네요. 튕기지 않고.
그냥 여기에다 이렇게 패스해줘.
어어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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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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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크로스. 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크로스가 한 명도 없네요.
쿠키 영상. 우리 사랑해요. 아, 네. 자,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메시, 메시.
풀이 보이네요.
메시.
풀.
달려오고. 패스해줘. 호날두한테 패스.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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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호날두 돌파. 슈팅!
와, 슈퍼 세이브!
아! 오늘따라 뭔가 잘 안 풀리네요. 아, 빨리! 넘었었습니다. 다시 크로스.
12분 남았습니다.
빨리! 아! 진짜 발리가 너무 세! 발리가 너무 세!
준성이의 머리카락.
저 지금
패스를 했고요. 뺏겼어. 안 뺏겼어요.
아, 왜 뺏기겠습니까, 제가.
네, 아까 뺏겨서 골 먹혔잖아요. 슛!
아, 슈퍼 세이브!
아, 슈퍼 세이브!
와, 이거 똑같은 장면 계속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거의 한 5번은 오늘 본 것 같네요.
맞아요. 잠시만요. 저쪽에 있네요? 사람이 저쪽에 있으면 살짝 위험한데? 아, 이쪽으로 올려줘야겠다. 살짝. 응, 안 돼.
어?
잡아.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중거리 슈팅!
안 됩니다.
응, 안 돼. 이거, 호날두만 저기서 골 넣을 수 있는
시간은 84분이고요. 6분 남았습니다.
저거는 호날두만 있어. 호날두 잡았고 슈팅!
또 정면이네요. 지금 있잖아요. 이거 피파 이거 비쳐요 자꾸 이제 책장이.
원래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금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쪽 옆으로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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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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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걸렸고, 완전히 걸렸고, 완전히 걸렸고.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있어. 진짜.
근데 거기서 크로스하면 안 되죠.
진짜. 으아! 으아! 안 돼! 안 돼! 안 돼. 으아! 으라차차차!
으라차차차.
으아!
태클을 걸어요.
아, 태클 싫어요. 태클. 왜? 아, 자기가 더. 아, 니 우리 집 오지 마.
죄송합니다.
준성이 삐졌어요, 지금.
아, 미안해요. 지금 준성이의 점이 보입니다.
내가 니보다 잘하거든요. 내가 니보다 이거 1년, 내가 니보다.
1년이요? 아, 대박. 네, 인정합니다. 골!
아!
지금 장면 보시죠, 장면. 장면 이렇게 찍어도 되겠죠?
장면 보시죠. 와.
와.
기적이 저 그냥 저 근데 공막 터지는 줄 알았어요. 강준이가 갑자기 귀 쪽으로 아! 이러면서 너무했어요, 너무했어. 와, 골 대박. 완전히 호날두만 할 수 있네요.
역시 인정합니다, 진짜.
호날두만 할 수 있죠.
자, 지금 시간
근데 축구장에 사람 1000명 대 호날두 2명. 메시랑 호날두 있으면 누가 이길까요?
사람 1000명 이기죠.
아닙니다. 아, 아까 전이랑 비슷한 장면이었습니다.
아! 자, 이제 추가 시간입니다. 90분입니다.
아니, 뭐죠? 뭐? 어? 어? 뭐지? 응?
뭐죠?
뭐죠? 렉인데요? 이제 탔네요.
화이팅! 아! 골대 맞췄어! 슛! 골! 어? 어? 자책골. 자책골.
자책골입니다. 자책골. 자, 보십시오. 패스를 해서
여기서 헤딩 못 넣었죠, 골대로? 근데 여기서 왜? 어? 자책골 아닌데? 자책골 아닌데? 봐봐요.
아, 맞아요.
아, 맞았어요?
자책골 맞네요.
저기서 다리를 맞고 갔군요. 아, 8대1까지 받아냈습니다, 시간을. 추가 시간
끝났습니다.
끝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빠염.